뭐예요?
됐다. 그치? 원래 예배 잘 드려.
예배 게임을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보세요.
예비용이야? 예비용. 예배하자.
2022년 7월 17일 수원교회 유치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찬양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조용히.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다른 사람과 달라도 난 소중해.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 닮아 난 소중해. 비교하지 않아요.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
은비야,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돼 드리는 거야. 은비야.
충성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다른 사람과 달라도 난 소중해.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 닮아 난 소중해. 비교하지 않아요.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충성하며 살아갈래요. 비교하지 않아요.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
뭐예요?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아무도 없죠? 아니요?
충성하며 살아갈래요.
하트가 나왔습니다.
너희도 예배드리는 모습 여기 앉아서 해. 일로 와, 같이 앉아. 선생님 옆으로 와.
그렇지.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고 거기 앉아서.
우리가 내 옆자리서부터
잘하나? 이렇게 안 하자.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내 안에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성령으로 임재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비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며
다음에 뭐야, 일어나.
하나님 예!
와,
이것 좀, 나,
준비야.
기도하겠습니다.
이거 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유튜브 친구들 건강으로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떠들고 싶은 마음, 장난치고 싶은 마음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겨서 늘 하나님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준비된 아이들로 부족함이 없도록 늘 강건히 붙들어 주세요. 주님 모든 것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2장 1절에서 49절입니다. 우리가 읽을 말씀은 다니엘 2장 47절 말씀입니다. 전사님 읽겠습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이 다스리세요라는 제목으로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누구야? 어머.
야, 이거 내가 만든 누가 나 이걸
옛날에 바벨론을 다스리는 왕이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내 거 누가 이렇게
왕이래, 은재야. 왕이래.
꿈속에서 아주 크고 번쩍번쩍 빛나는 신상을 본 이 왕은 이 신상이 너무 무시무시하게 느껴졌었어요.
그러게, 잘 들어봐.
이어서 어디인가에서 다듬어지지 않은 돌이 날아와서 갑자기 이 신상을 맞추었어요. 그래서 신상이 와르르 부서지더니 모두 사라졌어요. 신상을 친 돌은 점점 커져서 온 세상을 덮어버렸어요. 왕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허, 아주 이상한 꿈이네. 대체 무슨 뜻일까? 왕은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러고는 그 꿈이 무슨 뜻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가 없어서 바벨론 나라의 지혜로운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아서 그들에게 자신의 꿈이 무엇을 뜻하는지 물어보았어요. 그러나 꿈의 뜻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때 남유다에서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이 이 소식을 들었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잘 섬겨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가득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왕의 꿈이 무엇인지 그리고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었어요. 다니엘이 왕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지금 왕은 크고 강한 바벨론 나라의 왕이십니다. 하지만 꿈속의 신상이 와르르 무너진 것처럼 이 나라가 망하고 새로운 나라가 세워질 것입니다. 왕의 꿈은 이 세상 모든 나라가 아무리 강해도 언젠가는 멸망할 것을 보여줍니다. 그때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아주 크고 강한 나라였어요. 사람들은 바벨론이 절대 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왕의 꿈을 통해 바벨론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나라는 언젠가는 망한다고 보여주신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일이에요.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 왕의 꿈을 통해 보여주신 것처럼 바벨론은 멸망했어요. 그 뒤에 바사란 나라가 바벨론 땅에 새롭게 세워졌어요. <clears throat> 하지만 바사도 바벨론도 결국 멸망했어요. 하나님이 바벨론 왕의 꿈으로 보여주신 대로 또한 다니엘 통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저건 뭐예요? 이거랑 저건 뭐예요?
이거 성, 바벨론 성, 이건 바사성.
Oh my God. 연결이 된 게 끊어진 거예요?
망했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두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시고 지금도 다스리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를 돌보시고 다스릴 거예요. 하나님은 앞으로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다 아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시고 지금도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나요? 네. 또한 하나님이 여러분을 다스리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믿나요? 또한 하나님 이 여러분을 다스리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며 나를 다스리시고 돌보시는 분이심을 믿는 우리 수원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다스리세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들었습니다. 이 말씀 듣고 하나님 우리를 주관하시고 돌보시는 분임을 믿고 성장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헌금 시간입니다. 준비한 예물 함께 드리면서 헌금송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예쁘지 말아야죠.
봅시다.
예쁘지.
어디랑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작지만 귀한 예물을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이 귀한 마음이 하나님께 잘 전달될 것을 믿고 또 이 예물이 하나님 원하시는 일에 잘 쓰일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맞아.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수원교회 유치부 친구들 항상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예배 후에 공부활동이 있을 예정이고 다음에도 온라인 예배와 현장 예배를 같이 드립니다. 그럼 주기도문 하심으로 수원교회 유치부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옵듯이
여기까지요.
안 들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하세요. 이건 뭐예요?
네?
사하여 준 것 같이
하하하.
죄송합니다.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마시옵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네.
좀 만들.
아버지께
아!
영원히 주시옵나이다.
아멘.
아멘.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 끝났다.